염차 사거리가 오인데 벙커 안에 들어가면 육이라서 무조건 맞고 때려야 되거든요. 이런 교묘하게 손해가.
그렇죠. 아, 벙커 판단 굉장히 아쉽네요. 이게 지금 불곰이 없기 때문에 해병의 좀 몸빵을 보완할 수 있는 게 좀 그나마 벙커
저그 일꾼 세 마리 남았으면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냥 에스디밖에 없는데 이제 저그는 그럼 그냥 사조한테 그냥 그 뽑는 만큼 또 잡히고 반복되면서.
털리는, 그죠. 아, 근데 혼자 싸우면 안 돼요, 이거 지금. 혼자 싸우면 안 되는 게 사조가 언제든지 구원을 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죠. 힘 빼주기 좋고요. 지금 가야 돼요, 지금. 딱히 선택지가 없거든요, 지금. 로얄 테란 지금 멀티 돌아가서 팩토리가 아직 늘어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지금 메카닉 병력이 약간 현차 타임이에요. 나오기 전이, 터지기 전이란 말이에요. 지금 가야 되는데,
아니 지금 슈페리어 지금 미네랄이 천사백인데 이거 저그한테 주고 테란한테 주고 방패업 찍고 러쉬를 가야 지금 어느 정도 각이 나오는데,
지금 가야 되거든요. 지금 엑슬로즈 선수도 병력이 별로 없어요. 아까 써서.
예, 저그들 한번 쓰면 또 드론을 좀 째니까 가야 되는데
네. 그리고 로얄 테란 같은 경우는 우측에 지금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삼칼라 가면은
막을 병력, 병력 없죠?
어, 뭘로 막나요? 어떻게 막나요? 근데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아, 이게 역시 맵 핵은 아니에요. 몰라요.
예, 그런 것 같네요.
이게 로얄 테란이 시간이 가면은 메, 메카닉이 점점 세지거든요. 자, 어, 지뢰.
어, 염차 지뢰 두 방.
어우, 그래도 잘 피했어요, 나름.
어우, 둘 다 제대로 바뀌었어요. 아니, 운영가면 못 이겨요. 지금 드론 열세 마리 있는데.
아, 지금 늦었어요, 지금 약간. 아까 이쪽에, 이쪽에 모여있을 때 갔었어야 했는데,
아니, 방패업은 왜 안 하죠? 방패업?
어, 방패 안 누르고 있어요.
까먹었, 모르, 모르고 있나요, 지금?
지금 많이 긴장한 것 같아요.
아니, 부속 건물을 왜 안 달고 병영을 몇 개를 지은 거야?
지금 약간 긴장했어요, 긴장. 근데 이게 해병이 왜 이렇게 빨리 죽나 의아하게 좀 생각해야 돼요.
팔병영인데, 예.
아, 스톰이 너무 많이 먹어요, 지금.
아, 이 말이,
그렇죠. 방패도 없는 해병. 그렇죠, 지금 뒤로 가야 되는데 지금 뒤로 안 가요. 뒤로 가서 엑슬로즈님만 좀 견제해줘도 좋거든요, 지금.
그래도, 미니테란이 그래도 지금 의료선으로 견제를 갔죠?
아, 근데 또 염차 또 들어가죠? 여기 그냥 여기 맛집이에요, 맛집.
아, 괴로워요, 괴로워요.
아, 드론 뽑아놨더니 또 잡아요. 약간 줬다 뺏는 거죠, 이거 거의.
염차 신났어요 지금.
아, 그렇게 유리했는데 이게 팔팔팔 완벽하게 맞고
그리고 아까도 기회가 있었어요. 아까 이쪽으로 갔으면 넥서스 딱히 먹을 방법이 없었거든요. 바퀴밖에 없었기 때문에. 거기다 로얄 테란이 우측에 있기 때문에 탱크가 올 수가 없어요, 좌측으로.
이게 상황은 환상적으로 만들어졌는데 팔팔팔 테란과 째는 저그와 캐논 두 개 받고 아무것도 없는 토스와 이렇게 딱 그림이 완성이 됐는데
그렇죠. 근데 좀 긴장, 긴장하신 것 같아요, 대회다 보니까.
그걸,
이게 ladder였으면은 좀 슈페님이 지금 방패를 안 하실 분이 아니거든요.
그걸 못 들었네요. 예, ladder였으면 아마 어 이거 마-,
이게 방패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사조 네 마리 마린이 지나가다 그냥 다 죽었죠?
네. 지금 병력이 많은데 방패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게 좀 이제 바퀴가 좋죠. 이게 노방패 상태에서는 밖에서 세 방 맞으면 죽어요, 해병이.
공일업 대 불방일업. 그래도 이거 마린 있어요.
근데 이제 방패되면 네 방, 네 방을 맞, 맞, 맞거든요. 네 방 맞아야 죽, 죽는 거기 때문에.
방상업보다 효과가 있죠, 오히려.
아, 염차 또 들어가요.
아, 지금 이거 뒤로 물릴 병력이 아니었는데, 아, 이거 hatchery도, hatchery는 일단 깼네요.
그렇죠. 아까 왔으면은 이쪽 넥서스까지 노릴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탱크도 있어서 로얄 테란 이쪽 거의 평온해요. 평온해. 굉장히 평온해요.
아, 이제 메카닉이 육가스를 먹게 되면 사가스랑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육가스는 탱크 나오는 숫자가 달라요. 거기다 상대가 지금 공중이 아니기 때문에, 뮤탈이 아니기 때문에 딱히 토를 필을 뽑을 이유도 없고, 그냥 탱크, 탱크 염차만 냅다 찍어주면 돼요.
이제 뭐,
타이밍이 좀 아쉽네요. 아까 갔으면은 충분히 이쪽 멀티까지 날릴 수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토스는 one base 상태고.
뭐 그래도 여기 몰래 멀티를 했네요.
어, 그래요?
희망의 몰래 멀티.
근데 지금 돈을 좀 같은 편에게 좀 나눠줄 필요가 있어요.
아, 이렇게 마린만 계속 뽑지? 불곰을 섞어야 되는데.
근데 방패 아직도 안 해주고 있어요. 긴장했어요. 지금 긴장하셨어요. 백 퍼센트. 여기 지금 보급고도 지금 짓다 말았고 방패도 안 돼 있고.
이게 테란이 메카닉을 상대할 때 병영 하나 빼곤 전부 기술실을 달거든요. 하나만 반응로 달고.
그렇죠.
근데 이거 기술실 자체가 하나니까 불곰이 나올 수가 없고. 아니, 가스 천팔백 이거 저그 준 다음에 저그한테 이거 감염충 셔틀 시켜야 돼요. 업글 이런 거 하나도 하지 말라 그러고 감염충, 감염충.
이게 아무리 메카라고 해도 투메카, 아니 메카라고 해도 불곰 중심의 투 바이오면 충분히 뚫을 수 있거든요.
아, 탱크가 너무 많이 쌓였네요, 이제.
그렇죠. 약간 타이밍은 좀 어느 정도 늦었고 딱히 사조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상황이라서 아, 드랍 왔는데 드랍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어, 폭풍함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어느 정도 눈치는 챌 거예요. 사조수가 더 이상 안 늘어나고 있는 거 보면은 폭풍함인 거 알거든요.
이게 저그가 한 게 없어 보이지만 슈페리어, 에, 슈페리어, 슈퍼매직이 한 게 없어 보이지만 이게 처음에 팔못하고 그 다음에 염차하고 이게 저그의 불강력이거든요.
네.
이게 저그가 막을 수가 없어요. 링 위주로 시- 출발한 저그는.
그렇죠.
저그가 상당히 잘해줬는데 상황 자체가 상당히 안 좋게 흘러갔죠.
로얄 테란 좀 신나게 그냥 옴니탱크예요. 그냥 옴니탱크로 조여버리죠.
이거 뭐 은폐 밴시 같은 거 한두 개 정도 뽑히면은
밴시를 뽑는 게 자체가 낭비죠 지금.
아 그래도 그런 게 필요해요. 이게
스카이가 있어서 좀 낭비지 않나요?
아 이게 그 멀티태스킹의 그 한계를 좀 노리는 그러니까 피지컬의 막 그런 빈틈을 노리는 그런 플레이가 좀 필요해요.
사령부.
아니 왜냐면 이게 지상으로는 절대 못 이겨요. 이 메카닉을 마린 위주라서.
그렇죠. 그리고 일단 아직도 병, 방패가 안 되고 있어요. 결국 방패는 끝까지 안 될 것 같고
근데 여기 바이킹을 전혀 안 뽑아가지고 아 이제 나왔네요. 살짝 고통받았죠 테란. 탱크 그래도 많이 걷어냈어요.
지금 테라, 어, 슈페님이 하나 잘해주시는 거는 공, 공방업을 굉장히 잘 찍어주고 있어요. 이업, 삼업 찍긴 있죠. 문제는 방패를 안 했어요. 방패를. 벤시 가고 있긴 한데 이제는 폭풍함이 나와서 바이킹도 있고요. 이 조합상으로 이제 좀 한계가 생겼어요.
이미 왔죠. 이게 저그는 굳이 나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자기 집만 지키면은 알아서 빨강이 밀어준다 이러고 히드라 그냥 본진만 지키죠.
그렇죠. 네, 그냥 자충수로 들어가 봅니다. 마지막 선수. 뒤에 탱크 너무 많아요. 지금 슈페리어 테란 해병이 방패가 안 돼서 너무 잘 녹아요 지금.
아니 한 가지 좀 너무 마법 유닛을 너무 안 쓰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아, 그렇죠. 아, 이것도 해병이 이렇게 초라해 보기도 처음이네요. 방패가 없는 해병을.
뭐 그냥 로얄 테란의 독주죠 이제부터는. 뭐 그냥 삼 대 일 해도 별로 질 것 같지가 않네요. 어, 그래도 감염충은 나왔어요. 근데 이걸로
그렇죠. 너무 늦은 감이 있어요.
음, 둥지탑.
아, 그리고 이제 공유 나오면은 꼭 잔알 안, 잔알 안 사도 군심 하나만 사도 잔알 다 이용할 수 있다고.
아, 그건 아닐걸요? 그냥 그 공유를 사면은 그냥 공유를 할 수 있는 거죠. 잔알이랑 분신이 없어도.
아니 아니 그거 말고요. 원래 같은 경우는 잔알을 사야 군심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공유, 공유 나오면은 그 뭐지?
아, 그니까 큰 걸로.
군심만 사도 잔알까지 다 할 수 있는 걸로, 아니 그 꼭 잔알 없어도 군심만 사면 군심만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잔알 없어도.
아, 잔알, 잔알 없어도 분신만 사도요?
그러니까 원래 군심을 지금 하려면은 잔알을 사야 되잖아요.
최근에 둘 다 팔던데요?
그러니까 둘 다 사야 되잖아요, 잔알을.
네, 네.
근데 이제 공유 나오면은 잔알 안 사고 군심만 사면 군심만 이용할 수 있고.
그럼 어차피 공유는 나오면 어차피 다들 공유하지 않을까?
공유는 이제 어 공유는 이제 스탠드 alone이라서 공유만 사면 되고.
어차피 이제 그 분신 다들 안 할 텐데.
그래서 이제 군심 안 하니까 이제 사겠, 사겠다 이거죠.
네.
끝물로. 뭐 또 게임은 기울었기 때문에 몰래 멀티도 슈페님 가스 삼천. 이걸 다 저그한테 무너졌어야 되는데
아, 이 팀전
결국 방패는 미제로 남았어요.
지게 떨려줬죠. 그러게요. <laughs>
지지. 아, 많이 긴장했어요 지금. 확실히 약간 대회다 보니까.
그럼 이제 예.